해수욕장 주차장 근처에서 삶은 옥수수를 팔고 있었는데 이름이 초당 옥수수였다. 처음엔 강원도 강릉 초당에서 재배한 옥수수인가 했다. 여름철 제주에 삶은 초당 옥수수가 있어서 그 맛이 궁금했다. 세 개를 사서 하린이가 먼저 앙! 하고 옥수수를 먹었다. 아빠, 너무 달아. 신기해. 옥수수가 사탕 같다고 하면서 옥수수 하모니카를 불듯 한참을 먹더니 인상을 찌푸렸다. 아빠, 이가 흔들려. 제주도에 오기 전 하린이는 앞니가 하나 빠져 있었다. 또 하나 남은 앞니가 옥수수를 열심히 먹다가 흔들리는 모양새다. 뭔가 기분이 이상한지 남은 옥수수를 내게 준다. 먹어보니 기존 찰옥수수보다 단맛이 진하고 맛이 좀 생소했다. 초당 옥수수는 1990년대 일본에서 개발된 품종으로 당도가 월등해 초당이라 불린다 하고 일반 옥수수보다 두세 배 정도 당도가 높다. 그 이름처럼 단맛이 강했는데 그러고 보니 과자 콘땡에도 초당 옥수수 맛을 본 적이 있는 것 같다. 경남과 밀양, 제주도, 해남, 고흥, 강원도 등에서 나오는데 제주산은 6월 한 달만 짧게 맛볼 수 있다고 한다. 제주 초당 옥수수의 맛이 아니 제주 초당 옥수수는 보통 옥수수와 다르게 과일처럼 생으로도 먹을 수 있다. 하린이는 아무튼 옥수수 때문에 앞니가 흔들려 초당 옥수수의 맛이 그리 즐겁지 않은 눈치였다. 초당 옥수수 맛이 별로 없어. 앞니 때문에 신경이 쓰여 밥도 잘 안 먹었다. 아빠 어릴 때는 실외거리 이마를 탁 하고 때려서 앞니를 뽑았었지. 그 이야기를 해주니 무섭지도 않고 분위기만 더 안 좋아졌다. 주말이라 병원에 갈 수도 없고 해서 월요일쯤 함덕 시내에 있는 치과에 가서 흔들리는 앞니를 뽑기로 했다. 그런데 일요일 저녁에 혼자 양치를 하다 소리 지른다. 아빠! 이빨이 저절로 턱 빠졌어! 여기 있어! 양치하던 중에 뭐가 톡 떨어졌다며 달뜬 목소리로 자랑을 한다. 우리 하린이의 큰 근심 하나가 사라지는 순간이었다. 흔들리는 이를 아빠가 실로 묶어서 빼는 것도 무서운 치과에 가는 것도 다 근심이었던 녀석은 양치질에서 자연스레 이가 빠지자 신이 났다. 세상 밝은 얼굴이 되었다. 다음날 다시 물어봤다. 하린아, 초당 옥수수 맛있었어? 응, 되게 맛있었어.
그렇게 아이에게 제주도 초당 옥수수는 맛있게 기억되었다. 6월 한 달만 먹어볼 수 있는 제주도 초당 옥수수의 달달한 추억이다.